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 영화는요, 천구백사십사 년에 나온 고전이죠. 나의 길을 가련다입니다. 이게 단순히 뭐 옛것과 새것의 대립 이런 간단한 이야기가 아니에요. 진심이 담긴 노래 한 소절이 어떻게 꽁꽁 닫혔던 마음을 열고 심지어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키는지 그 과정을 정말 감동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요, 이 너무나 다른 두 신부님의 첫 만남, 거기서부터 시작된 갈등이 어떻게 아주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눈 녹듯 풀리고 마침내 사랑으로 가득 찬 공동체를 만들어내는지 그 따뜻한 여정을 한번 같이 걸어가 보겠습니다. 이야기의 배경은요, 재정난 때문에 거의 무너져가는 성 도미니코 성당이에요. 이 위태로운 곳에서 정말 모든 게 정반대인 두 사람이 운명처럼 만나게 됩니다. 자, 여기 사십오 년 동안이나 이 성당을 꿋꿋하게 지켜온 피츠 기본 신부님이 계세요. 아주 엄격하신 분이죠. 그런데 여기에 젊고 아주 그냥 에너지가 넘치는 오말리 신부님이 새로 부임합니다. 뭐 처음부터 삐걱거릴 수밖에 없겠죠? 근데 사실 여기엔 비밀이 하나 있어요. 이 젊은 오말리 신부님이 실질적인 책임자로 온 거거든요. 근데 이걸 숨겨요. 왜냐? 이 나이 지긋한 신부님의 자존심을 지켜드리고 싶었던 거죠. 참 그 마음이 따뜻하지 않나요? 그럼 이 두 신부님, 사람들을 대하고 또 공동체를 이끄는 방식이 얼마나 달랐을까요? 바로 이 리더십 스타일의 차이가 이 영화의 갈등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피츠기본 신부님은 이런 스타일이에요. 규칙, 전통, 이게 중요해. 이걸로 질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거죠. 반면에 우리 오말리 신부님은 어떠냐? 아이들하고 막 야구하고 노래 부르고 그냥 사람들 마음속으로 바로 다이빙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한쪽은 틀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면 다른 한쪽은 그 안에 있는 사람을 먼저 본 거죠. 완전히 다르죠? 오말리 신부님의 생각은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어요. 종교는 햇빛처럼 밝고 즐거워야 합니다. 신앙이라는 게 사람들을 억압하는 규칙이 아니라 삶의 기쁨과 활력을 주는 그런 존재여야 한다는 거죠. 바로 이 믿음이 낡은 성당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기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이 영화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는 아주 결정적인 터닝포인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모든 갈등이 바로 이 한 장면으로 풀리기 시작하거든요. 이렇게나 모든 면에서 달라서 계속 부딪히기만 하던 두 사람. 도대체 뭐가 이들의 관계를 바꿀 수 있었을까요? 낡음과 새로움이 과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? 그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어느 비 오는 밤이었어요. 피츠기본 신부님이 차가운 비를 흠뻑 맞고 지친 모습으로 돌아옵니다.
평생을 지켜온 자신의 방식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다는 그런 깊은 좌절감, 외로움에 젖어서 말이죠. 바로 그때 오말리 신부님이 뭘 하냐면요. 막 따지거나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. 대신 정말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위로를 건넵니다. 바로 피츠기본 신부님의 고향, 그 아일랜드의 자장가를 조용히 불러주는 거예요. 이 따뜻한 노래 한 소절이 그동안 쌓아왔던 수많은 말들보다 훨씬 더 깊은 울림을 주면서 두 사람 사이에 있던 그 보이지 않는 벽을 그냥 와르르 무너뜨려 버립니다.
그리고 마침내 피츠기본 신부님의 입에서 이 말이 나옵니다. 오말리 신부, 자네가 옳았네. 내가 틀렸어. 와, 이 한마디. 이게 그냥 단순한 사과가 아니죠. 꽁꽁 닫혔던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진짜 파트너십이 시작되는 바로 그 순간인 겁니다. 두 신부님이 이렇게 서로를 존중하고 힘을 합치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공동체에 긍정적이고 아주 실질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. 이제 피츠기본 신부님이라는 든든한 지원군을 얻었잖아요. 오말리 신부님의 방식이 이제 날개를 단 거죠. 결과는요? 정말 놀라웠습니다. 맨날 동네에서 사고치고 다니던 그 말썽꾸러기 아이들이 오말리 신부님의 진심에 마음을 열더니 세상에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내는 성가대가 된 거예요. 비결이 뭐였을까요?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아이들 눈높이에서 그 아이들 세상으로 직접 들어가서 음악으로 마음을 토닥여준 건 바로 그거였습니다. 결국 이 영화가 보여주는 핵심 가치는 이런 것들이에요. 먼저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겸손, 그리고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 중심이 되는 공동체, 마지막으로 딱딱한 규칙보다 더 힘이 센 사랑의 실천. 어쩌면 이건 종교를 떠나서 지금 우리 시대의 리더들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싶네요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걷는 그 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영화의 정신은 성경 구절에서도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. 하지만 그 원리는 종교를 떠나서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. 바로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 함께하는 것이죠. 누군가를 바꾸고 싶다면 억지로 끌고 오려고 하지 말고 먼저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. 오말리 신부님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야구나 노래로 다가갔던 것처럼요. 진짜 변화는요, 언제나 상대방의 눈높이에서 시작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
그리고 마침내 이 영화의 제목이 멋진 대사로 등장하죠. 내 길을 함께 가주겠나? 이건 그냥 길을 묻는 게 아니에요. 서로를 존중하면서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가자는 아주 따뜻한 초대장인 셈이죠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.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은 누구의 길을 또 어떤 모습으로 함께 걷고 계신가요? 오늘 함께 나눈 이 영화, 나의 길을 가련다가 여러분이 걷는 그 길 위에서 작은 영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